안녕하세요. 저 한국어 실습 2번입니까?
네.
2반 Hyojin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거는 동사 기전인데 이게 연세대학 한국어 교재 초급 2-2 마지막 단원에 나옵니다. 이 기본적인 건 다 했다고 간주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0번째 마지막인데요. 계속 이렇게 기다리고 긴장하다 보니까 머리도 몽롱하고 거의 환각 상태까지, 환각 직전의 상태까지 온 것 같아요. 네, 끝까지 잘 맞출 수 있도록, 네.
더우세요? 혹시 더우세요, 선생님? 에어컨 여기 틀어드릴까요? 더우세요? 지금 나와요. 아, 나와요?
네.
네.
마지막까지 잘 맞출 수 있도록 협조 잘 해주시고, 특별히 명찰 가지신 분이 있죠, 앞에.
네. 네. 명찰. 네.
네, 제가 지명을 할 때 잘 협조가 돼서 교사와 학생 간의 그 상호작용이 잘 됐으면 합니다. 네, 협조해 줬으면 부탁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우리 오늘 조교한테 박수 한번 쳐줘야 돼요.
다 넘어가 있어요? 선생님은 조금 전에 교실에 커피를 마셨습니다. 그리고 교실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교실에 들어오기 전에 커피를 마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수업 시작하기 전에 커피를 마셨습니까?
네.
<laughs> 예, 어느 분은 수업 시작하기 전에 커피를 마셨고, 어떤 분들은 또 수업 시작하기 전에 커피를 안 마신 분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자기의 평소 일과를 생각해 보면서 제가 질문을 드릴 테니까 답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인 학생.
네.
제인 학생은 학교에 오기 전에 무엇을 합니까?
아침을 먹습니다.
네, 학교 오기 전에 아침을 드시는군요.
한펑 학생.
네.
한펑 학생은 아침 식사하기 전에 평소 무엇을 합니까?
저는 아침밥을 먹기 전에 샤워를 합니다.
네, 샤워를 하시는군요. 그러면 노위 학생에게 물어볼게요. 일과를 마치고 저녁에 자기 전에 노위 학생은 무엇을 합니까?
저는 자기 전에 음악을 듣습니다.
네, 노위 학생은 자기 전에 음악을 듣습니다. 이거는 철수의 일과표입니다. 이번에는 철수의 일과표를 보면서 그의 일과를 설명해보는 순서를 같이 설명하는 순서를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철수는 학교 가기 전에 무엇을 합니까?
아침
아침 철수는 학교 가기 전에 아침 식사를 합니다.
식사를 합니다.
철수는 아침 식사를 하기 전에는 무엇을 합니까?
샤워를 합니다.
네. 아침 식사를 하기 전에 샤워를 합니다. 그러면 철수는 샤워하기 전에 무엇을 합니까?
운동을 합니다.
샤워를 하기 전에는 운동을 합니다. 철수는 운동을 하기 전에는 뭐를 합니까?
일어납니다.
네. 운동하기 전에 일어납니다. 네. 오늘 우리가 배울 표현은 바로 동사 기 전에 동사 기 전에로서 동작의 전후 관계를 표현하는 데 사용되는 말입니다. 기전에를 받침이 있는 동사, 받침이 없는 동사를 나눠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침이 없는 동사, 받침이 없는 동사, 가다, 오다, 보다 세 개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다의 종결어미 다 대신에 다를 기로 바꾸고 전에를 붙여서 가기 전에, 오다 마찬가지 종결음이 다를 기로 바꾸고 전에를 붙여서 오기 전에, 보다 마찬가지 다를 기로 바꾸고 전에를 붙여서 보기 전에. 받침 없는 있는 동사 먹다, 받침 있는 동사 또 뭐가 있습니까? 듣다, 읽다. 먹다의 경우 마찬가지 종결어미 다 대신에 다를 기로 바꾸고 전에를 붙여서 먹기 전에, 듣다 마찬가지 듣기 전에, 읽다 마찬가지 읽기 전에. 여기서 주의할 것은 기와 전에는 띄어쓰기를 해야 됩니다. 이번에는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영화를 봅니다. 예매를 합니다. 이것을 기전에를 써서 한 문장으로 연결해 보면은 영화를 보기 전에 예매를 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봅니다. 봅니다가 보기 전에가 되어버렸습니다. 봅니다. 봅니다의 동사 기본형은 보다입니다. 보다. 보다의 종결음이 다를 기로 바꾸고 전에를 붙여서 보기 전에. 봅니다가 보기 전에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1번 문제 식사를 합니다. 손을 닦습니다. 를 마이클 학생 1번 문제 식사를 합니다. 손을 닦습니다를 기전을 사용해서 한 문장으로 연결해 보세요.
식사를 하기 전에 손을 닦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합니다가 동사 기본형은 하다입니다. 다를 기로 바꾸고 전을 붙여서 식사를 하기 전에 손을 닦습니다. 잘 하셨습니다. 니에 학생, 니에.
예, 좋아요.
예, 학생 좋아요.
좋네요. 잘
나나 학생.
졸기 전에
나나 학생 2번 친구를 만납니다. 숙제를 합니다. 한번.
친구를 만나기 전에 숙제를 합니다.
예, 친구를 만나기 전에 숙제를 합니다. 잘하셨습니다. 만납니다의 동사 기본형은 만나다. 다를 기로 바꾸고 전에를 붙여서 친구를 만나기 전에 숙제를 합니다. 잘하셨습니다. 3번 욕구 학생.
잠을 자기 전에 세수를 합니다.
네, 잡니다의 동사 기본형 자다의 다를 기로 바꾸고 전에를 연결해서 잠을 자기 전에 세수를 합니다. 잘하셨습니다. 네, 나머지는 집에 가셔서 스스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문장이 15개가 있는데 임의로 문장 먼저 하나를 고르고 기전에를 붙여서 지 어울리는 문장을 연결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수영하다, 수영하기 전에 외출하다 잘 어울리지가 않지요. 수영하기 전에 화장하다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수영하기 전에 준비 운동하다 딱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영하기 전에 준비 운동하다 이런 식으로 연습하는 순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인 학생 외출하다 한번 해보세요.
외출하기 전에 머리를 감습니다.
네, 그럴 수 있죠. 외출하기 전에 네, 머리를 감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저 시켜주세요, 선생님. 네, 하고 싶습니다.
밥을 먹다. 밥을 먹다 한번 해보세요.
다른 거 하면 안 됩니까?
하세요. 임의로 골라서.
컴퓨터를 켜기 전에 구두를 신습니다.
이상해요.
이상해요. 잘 안 맞는 것 같은데요.
틀립니까?
컴퓨터를 켜기 전에 왜 신발을.
죄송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노예인 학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먹기 전에 이를 닦습니다.
네.
저는 밥을 먹기 전에 이를 닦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밥을 먹고 난 후에도 닦지만 저도 마찬가지로 밥을 먹기 전에 이를 닦습니다.
이상해요.
이상해요.
아,
다 이상해졌어요.
이번에는 이 사람이 이제 한류 가수라고 그러는데 이 사람의 이 시간 계획표입니다. 이 시간 계획표를 보면서 우리가 배우고 있는 지전에를 사용해서 그의 일과를 두 동작을 한 동작으로 붙여보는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통 학생. 예를 들면 한류 가수 뭐뭐는 방송 녹화하기 전에 아침 식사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선생님, 근데 방송 녹화가 뭐예요?
방송 녹화요. 그 방송국에 실시간으로 방송하지 않으면 다 녹화해가지고 사후에 이렇게 방영하는 거예요. 사후에 방영하기 위한 사전 작업이 방송 녹화입니다.
선생님, 이게 녹화입니다.
이거는 촬영이죠. 녹화는 방영을 위해서 사전에 만드는 것입니다.
어, 맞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저는 잘 모르겠어요. 네.
한류 가수 모모 씨는 노래 연습하기 전에 TV 인터뷰를 합니다.
네, 잘 하셨습니다. 한류 가수 뭐뭐는 노래 연습하기 전에는 TV 인터뷰를 합니다. 우리 뒤에 학생, 이거 한번 해보시죠. 기존에 사용해가지고.
황치열은 저녁 식사를 하기 전에 댄스 연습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류 가수 뭐뭐는 저녁 식사를 하기 전에 댄스 연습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지전에를 사용하면은 이 한류 가수 뭐뭐의 일과를 우리는 설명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지금까지 배운 걸 토대로 교과서에 나와 있는 문장을 이렇게 오른쪽 1분단, 2분단이 정의시가 되고, 정의가 되고, 3분단, 4분단이 외의시가 돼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단, 2분단 시작.
웨이 씨, 지난 주말에 뭘 하셨어요?
산책을 하고 집에서 쉬었어요. 정희 씨는 뭘 하셨어요? 토요일에는 수영을 하고 일요일에는 탁구를 쳤어요.
주말마다 운동을 많이 하세요?
탁구를 배우기 전에는 별로 많이 안 했어요.
탁구를 잘 치세요? 저는 잘 치지 못하는데 좀 가르쳐 주세요.
예, 잘 읽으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이 기전에가 딱 한 번 나오는데 팁으로 기전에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기 한국어 전은 이 순수한 한국어가 아니고 한자어입니다. 한자어 전. 중국말로 뭐 이치엔, 치엔, 치엔. 아, 맞죠?
맞죠.
네.
네, 저는 중국말로 치엔이고, using English meaning is before. 아, 맞습니까?
네.
저는 한자어 전이고 영어로는 before입니다. 그리고 동사를 사용할 때 후동작을 앞에 쓰고 후동작 먼저 나중에 한 행위를 전 앞에 쓰고 자기 전에 후동작을 앞에 쓰고 먼저 한 행위를 전 뒤에 씁니다.
네. 네.
이게 잘 모르겠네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과제는 그냥 소개만 하고 그냥 끝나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과제 활동은. 네.
과제는 1, 2분단이 A조가 되고 3, 4분단이 B조가 돼서 A조는 앞에서 본 그 철수의 그 장면이 있습니다. 철수의 이거표를 기전에를 사용해서 한 문장으로 만드는 연습을 하고 B조는 한류 가수의 시간 배포를 보고 기전에를 사용해서 한 문장으로 만드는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네.
그래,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배운 거를 잠시 정리해 보자면은 동사 기전에인데 의미는 동작의 전후 관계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말이고 받침이 있는 동사나 없는 동사 형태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기에 쉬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집에 돌아가셔가지고 자기의 일과를 기전에를 사용해가지고 문장을 작성하셔서 다음 시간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